58단입니다. 지난단에 제가 바늘을 한 치수 올릴까 말까 고민을 했었는데 일단 안 올리기로 했어요. 계속 일단 한 단 더 7.5호 4.5mm로 뜰 예정입니다. 왜냐면 여기는 조금 이렇게 이렇게 말리는데 안으로 또 이 긴 사이드는 괜찮아요. 그리고 긴 사이드 자체가 지금 사슬로 연결이 돼 있어서 <clears throat> 여기서 또 너무 작은 거를 위에가 이제 여기에 <clears throat> 아우, 제가 갑자기 말을 했더니 <laughs> 계속 말을 안 하다가 여기 이제 ip사귀를 이렇게 만들게 되잖아요. 그럼 요게 너무 갑자기 또 큰 거를 하게 되면 너무 이렇게 루즈해질 것 같아서 일단 요번 단까지는 계속 7.5로 한번 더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요게 이제 막 진짜 이렇게 <clears throat> 바늘의 문제여 가지고 너무 쫀쫀해지면 이렇게 되는데 그게 아니라 그냥 안으로 말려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괜찮아지지 않을까 하는 저의 바람으로 일단 바늘을 높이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자, 58단입니다. Leaves. 여기도 ip사귀를 만든대요. 요런 ip사귀를 계속 만드는 것 같습니다. We will be making some more leaves in this round. 이번에는 이 단에는 그 ip사귀를 만들 거야. If you need a reminder of how to make two beginning TR bubbles on the short side, see the special stitch at the start of part 6. 이거 어떻게 하는 건지 reminder 이제 다시 한번 되새겨 보려면은 그 파트 6의 special stitch를 보면 돼. On the long side, you will be making regular TR bubbles. 우리 지금 이번에 이제 이 긴 사이드에 들어가요. 그래서 요거 TR bubble로 할 거다. 그래서 이거 했던 거, 어디죠? 요거죠? 요거. 그래서 궁금하셨던 분들은 한번 확인을 해 보시고요. 저희는 일단 그것까지는 안 보고 여기에 See special stitches above 위에 있는 위에 스티치가 있대요. 보면은 모든 파트마다 special stitch는 다 해주죠. 그래서 여기 이제 네모 빵꾸 뚫린 데다가 이렇게 TR bubbles를 할 겁니다. TR로 해서, 그러니까 두 개 긴뜨기로 해서 bubble stitch를 만들어 주시면 돼요. 어려운 거는 여기까지 오셨으면 없습니다.
그죠? 이제는 뭐 이제 이게 코수의 싸움이죠. 이 엄청난 코수의 싸움. 그리고 이제 지금 이제 또 날씨가 더워져가지고 더워요, 더워. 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Join your new yarn. 자, 이제 우리 <clears throat> Canada Jade <clears throat> 요 색깔로 합니다. 저희는 single crochet로 한대요. In the chain one space at the start of any short side. 우리 요 stitch marker를 전에 했죠? 여기 우리 chain one space에 있는, 그래서 short side니까 여기가 시작입니다. 여기에서 시작을 할게요. 여기에서 single crochet를 하고 빼죠. Single crochet, 그리고 이제 코너를 만들어 주는데 chain one single crochet SC. Photo 1 보시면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 부분에다가 하시면 되고요. Short side, short side 바로 들어가네요. SC in the BLO of the next hidden stitch. 그죠? 여기 바로 뒤에 있는데 BLO로 하래요. Back loop only. 뒷사슬 에다가 짠, 요렇게 걸어주시면 됩니다. Photo 2, 그죠? 요렇게 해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체인 6, 6개, 둘, 셋, 넷, 다섯, 여섯, 6개의 사슬뜨기를 하고 skip the next 6 stitch. 그러고 나서 6개 skip을 하세요. 그 다음에 SC in the BLO, 그죠? 6코를 짠, 짠 넘어가고 BLO로 또 뒷사슬, 뒷 루프에만 걸어서 이렇게 합니다. 요거를 3번 하라네요. 그러니까 요거 한 번 했으니까 또 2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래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Short side 완전 빨리 끝나겠네요. 자, 그럼 한 번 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그리고 6코를 또 넘어가서 BLO로 짠 해줍니다. 자, 그러면 photo 3 and 4 요렇게, 그죠? 어렵지 않아요. 그러면 4에 보면은 요 위에 아마 네 번째 코 전에 오면 되네요.
그 다음 slip stitch in the next stitch. 자, slip stitch 빼뜨기죠? 빼뜨기를 이렇게 해줍니다. Photo 5. 예, 됐어요. 그러면은 세 코가 남네요. There should be 3 stitches left before the FPDC. 그죠? 요 앞에 FP로 쭉 올라온 거 앞에 3개 남으면 맞습니다. Now you are going to make your first leaf by making a beginning TR bubble in the same stitch as the slip stitch. 그죠? Anchor the leaf to the stem in the middle of the short side by making a SC round the FPDC from round 55. In other words, the second FPDC down. 자, 이제 우리가 여기에 또 요거 같은 ip사귀를 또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이 동일한 ip사귀가 있었네요. 그죠? 그래서 앞에 이거 확인하라고 나왔었나 봐요. 그래서 요거죠. 그죠? 그래서 이게 생각이 안 나시면은 여기 파트 6 누르시면 거기로 넘어가요. 근데 제가 한번 같이 해보도록 할게요. 자, beginning TR bubble을 in the same stitch죠. 같은 곳에 할게요. 하나, 둘, 셋. TR bubble이죠. 넷, 하나, 둘. 그죠? 하나, 둘. 두 번 감고, 하나, 둘. 그래서 이렇게 한 번에 빼줍니다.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혹시나 기억이 안 나시거나 이건 누르기 귀찮잖아요. 그죠? 그래서 제가 찍는 김에 <laughs> 한 번만 더. 자, TR은 두 개 긴뜨기예요. 둘, 셋, 넷. 사슬 4개 올려주시고요. 같은 스티치에 하라 그랬죠? 두 번 감아서 두 번 돌리면 바늘에 두 개가 걸려 있습니다. 두 개, 두 개, 둘, 또 두 번 감아서 하면은 세 개가 걸려 있으면은 맞습니다. 그래서 한 번에 빼주는 거예요. 자, 이거를 anchor the leaf to the stem in the middle of short side by. 자, 이제 요거는 뭐냐면은 아까 읽었으니까 쭉 내려서, 그죠? 뭐 다처럼 내려서 여기다가 두 번째, 그죠? 다른 말로 여기 가로 안에 들어있죠? In other words, the second FPDC down. 두 번째 밑에 있는 FPDC에 SC를 해주는 겁니다. 짧은 뜨기. 그죠?
자, 그리고 자, to make the second leaf, make a beginning TR bubble in the SC that you made around the base of the stem. 자, 우리 여기를 SC로 했잖아요. SC로 묶었잖아요. 짧은뜨기로. 여기에다가 다시 beginning TR 셋, 넷 버블을 합니다. 자, 이렇게 여기서 그냥 쭉 쑥 넣어주시면 돼요. 둘, 셋, 하나, 둘, 두 번, 아이고, 두 번 감고 다시 같은 곳에 넣어서 짠, 짠, 짠. 아, 한 번에 뽑아야 되죠? 이제 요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skip the next 7 stitch of round 57. 그죠? In other words, 자, 이제 7코를 이제 skip을 하는데 다른 말로 하면은 FPDC the second, the three stitch before the FPDC, FPDC 전에 3코, 그리고 FPDC, 그리고 FPDC 뒤에 3코를 넘어가면 된다고 합니다. 그죠? 이 FPDC 기준으로 3코, 3코 하고 여기에 slip stitch. 세기 쉽게 알려준 거예요. Slip stitch입니다. 그냥 뺐다 주셔야 돼요. 그 다음 slip stitch in the next stitch 나와 있죠? Photo 6 볼게요. 그럼 이렇게 되면 맞습니다. 좀 이렇게 당겨진 것 같은 그 느낌적인 느낌이 있는데 그냥 일단 넘어가겠습니다. 아이, 바늘을 올려야 되나? 아, 이게 제가 지금 계속 고민 중입니다. 한번 이걸 떠보고 다 풀 수도 있어요. <laughs> 푸는 게 나아요. 그래야지 이게 아직 갈 길이 멀기 때문에 아이고 언제 다 풀어? 지금 푸는 게 낫다. 그죠? 큰 blanket 때는 지금이 가장 최적의 시간이다. 그죠? 푸는 데 있어서. 자, 그 다음에 SC in the BLO of the next stitch. 그 다음 스티치 잘 보시고 들어가 있는 구멍 뒤에 BLO로 back loop only SC를 넣고 그 다음에 또 사슬뜨기 6개, 넷, 다, 여. 그 다음에 또 6개 skip하고 하나, 둘, 셋. 그죠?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고 뒤에 또 BLO로 SC. 자, 마지막 SC in the BLO of the next stitch. 그죠? 마지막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고 마지막에 하면 이것이 이 코가 which should be the last DC before the chain one space. 사슬뜨기 앞에 오면 된다고 합니다. Photo 7 보면 그죠? 아이고, 요렇게 좀 잘 안 보이긴 하는데 chain 1 앞에 오면 맞아요. 자, 그 다음 바로 long side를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계속 고민되네요, 바늘 때문에.
한번 그래도 또 괜찮아지는 것 같기도 하고요. 자, 또 가보겠습니다. Wrong side. SC chain 1, SC next chain 1 space. 다음 사슬뜨기 공간에 이제 코너를 또 만들어주죠. 짧은뜨기, 사슬 하나, 짧은뜨기. 그 다음에 skip the FPDTR, 요 FPDTR 코 요거죠. 넘어가고 which will be the hidden anyway. hidden stitch처럼 보이나 봐요. 그 다음에 SC in the next three stitch. 요거 건너뛰고 세 코 SC. 짧은뜨기 둘, 셋, photo 9. 요렇게 되면 됩니다. 그만 뒤에 두 코 남네요. 자, skip the next two DC. 요 두 개의 한길 긴뜨기는 skip을 합니다. Working in front of the chain space from round 57. 요거 지금부터 작업은 요 사슬뜨기 앞에서 한다는 뜻이에요. 그죠? 뒤가 아니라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이제 여기를 숨기는 거예요. 자, make a TR bubble in the central skipped stitch from round 56. 자, TR bubble을 여기 스티치 가운데다가 한다고 하네요. Photo 10, 11, 그죠? 여기, 그죠? 요거 여기다가 하면 됩니다. 또 이렇게 만들면 되네요. 여기에다가 TR bubble을 만들어 줄게요. 둘, 셋. 요게 사실 이렇게 벌어지면 안 예뻐요. 그죠? 잘 맞춰서. 자, make a TR bubble in the center skipped stitch from round 56. 여기 중간 거죠. 요 세 코 넘어간 거 중에 세 코에 TR bubble을 만들어 줍니다. 둘, 자, 세 개 걸리고, 짠, 여기 이제 네 개 걸리죠. 원래 있던 기본 코에 네 개 걸리면 같이 슉 이렇게 뽑아줍니다. 네, 이렇게 만들어주고 체인 5 사슬뜨기 셋, 넷, 다섯. 점 하나, 둘, 셋, 체인 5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해주고 그 다음에 C photo 12, 10, 12번째 사진 보면 이렇게 해주고 또 같은 곳에 TR bubble을 해서 ip사귀를 만들어주는 거예요. 자, make a TR bubble in the same stitch. 하나, 둘, 같은 코에 넣어서 넣고 요렇게 해서 요렇게 하면은 첫 번째 우리 ip사귀를 만들었습니다. 그 다음 13, 14 photo 한번 볼게요. 요렇게 되면 맞고요. 자, 요 이제 14 사진은 14번째 사진은 요거 앞에서 이제 작업을 했다라는 뜻인 것 같아요. 확인을 하고 skip the next two dishes of round 57. 그죠? 요 우리 전단에 했던 거 두 코 skip하고 그 다음에 SC in the next dish. 여기, 그죠? 중간이죠? 여기에 SC 짧은 뜨기를, 아이고, 아이고, 짧은 뜨기를 합니다. 그죠? Indicated with a row in photo, 15, 16에 표시가 돼 있대요. 자, 15, 16 표시를 한번, 어디죠? 15, 아이고, 조그맣게 그려져 있네요. 요 5개 중에 중간에 짠, 요렇게, 아이고, 아이고, 하면 됩니다. 그죠? 요렇게 하고, 자, 이제 계속 아마 이제 ip사귀를 쭉 만들겠죠? 이거를 이제 7번, 7번 더 하래요. 7번. 자, 그럼 또 skip the 2DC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자, 이제 가로만 계속 이제 왔다 갔다 하면 돼요. Skip the 2DC. 자, working in front of the 사슬뜨기 3개 from 이제 그 전단이죠. Round 57. Make a TR bubble. TR bubble을 어디다가 한다? TR은 두 개 긴뜨기죠. In central skip the stitch from round 56. 여기 57, 56단 skip했던 세 코 중에 중간에다가 버블을 만들어. TR 버블 두 번 꼬아서 놓고 두 번 꼬아서 놓고 한 번에 슉 뽑아줍니다. 그리고 체인 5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하고 make a TR bubble in the same stitch. 같은 곳에 또 한 번 해요. 두 번 감아서 같은 곳에 찔러서 두 번 돌리고 세 개가 걸리죠. 그 다음에 마지막에 두 번 돌린 다음에 네 개가 걸리면 한꺼번에 빼줍니다. 자, 이렇게 해서 두 번째, 여기가 좀 안 예쁘게 됐어. 그리고 자, 요 중간에 여기에 SC 를 해주면 또 됩니다. 자, 요렇게 해서 또 7번 쭉 가볼게요. 자, 이렇게 7번 돌려서 ip사귀를 만들었고요. 자, 이제 다음에 SC, 이제 이렇게 오면 돼요. 그죠? SC in the next two stitch. 자, 여기 두 개가 남죠. 여기에는 두 스티치를 skip을 했지만 끝에는 이렇게 다 마무리를 해주네요. 두 코를 넣어서 네, 이렇게 하고 skip the next, 그죠? FPDTR, 요 앞에 FP로 했던 것들을 다 skip을 합니다. 17, 그죠? 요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참고로 이 ip사귀를 아주 막 완벽하게 막 코를 맞추는 걸 <laughs> 포기했어요. 몇 번 풀었는데 여기는 요거는 실이 뭉친 거예요. 이제 그 이어지는 실. 이건 또 이제 뒤로 숨겨질 거니까 괜찮아요. 예, 그냥 손맛으로 가자. <laughs> 자, 요거 빼주시고, SC 요거는 skip 해주시고, SC chain 1 SC. 자, 요렇게 해주시면 또 long side가 마무리가 됩니다. 이제 이거를 short side, long side 어려운 거는 없으시죠? 그래서 저도 조금 헷갈렸던 거는 요 이제 헷갈린 게 아니라 제가 틀린 거는 이게 몰라서 틀리는 게 아니에요. 그죠? 이제는 요 6개 skip을 short side에 사슬 6개, 6개 이렇게 skip을 하잖아요. 요거를 이제 아무 생각 없이 하다가 뭐 5개 이렇게 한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맨 마지막에 체크, 코 체크를 꼭 하셔가지고 뭐 너무 작거나 너무 늘어져 갖고 밑에 코가 맞지 않는 일이 없게, 그죠? 6개 코 skip하는 거 잘 해주시고요. 최대한 ip사귀 예쁘게 에구 해서 자, 요번 58단을 예쁘게 떠보도록 하겠습니다.